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신용우의 문화영토론 16강 시간입니다. 대마도는 북위 34도 42초 이런 거는 뭐 여러분 다 아실 테니까 이거 사전에 나오는 거니까 뭐 부산에서 49.5km밖에 안 떨어졌어요. 그리고 후쿠오카에선 일본에서 가장 가까운 도시 후쿠오카에선 138km가 떨어져 있습니다. 부산에 49.5km면은 옛날 돛담배로부터 잠깐 가는 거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뭐 맑은 날 부산에서 보입니다. 그래서 저 초대 이승만 대통령이 대마도 공식 반환 요청을 했고, 대마도 반환 요청으로는 미 군용 때 허영관 입법위원 됐어요. 그리고 경상남도 마산시, 지금 창원이죠. 창원하고 이렇게 합친 시인데 그 마산시에서 6월 19일을 대마도의 날로 제정했습니다. 그 6월 19일은 이종보 장군이 대마도 평정을 위해서 마산포를 출발한 날로 2005년 3월 18일 날 그 6월 19일을 대마도의 날로 제정한 거예요. 그리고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나라당 허태열 국회의원이 대마도 포럼도 결성하고 그랬어요. 정치권에서도 그래서 대마도가 우리 영토라고 반납하라는, 반환하라는 움직임이 사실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지금은 이제 점잠해졌고요. 그리고 학계의 지속적인 연구로는 정문기 선생님이 1945년 10월 15일 해방되자마자 조국이 광복되자마자 대마도의 조선 환속과 동양평화의 연속성이라는 논문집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뭐 우리나라 대마도가 우리 영토라는 얘기는 많았지만 뭐 이렇게 정식 논문으로 한 거는 그렇게 없다가 제가 박사학위 논문을 문화영토론에 의한 대마도 영토권 연구라는 박사학위 논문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결국 대마도가 우리 한민족의 영토라는 걸 학문으로 입증한 거죠. 어쨌든 간에 그 영토권이 우리 한민족의 것인데 일본으로 넘어갔다는 거는 1868년 메이지 유신 때라 그랬어요. 근데 그 메이지 유신 때 넘어간 거니까 그게 우리한테 돌아와야 되잖아요. 조국 광복과 함께. 근데 그게 못 돌아왔어. 그 흑막을 나타내는 문서가 있습니다. 그 흑막을 증명해주는 문서예요. 뭐냐면 제2차 세계대전으로 일본이 연합국에 무조건 항복한 후 1945년 9월 6일에 항복 후 미국이 초기 대일정책이라는 문서에 보면 일본의 주권은 본주, 혼슈죠. 북해도, 홋카이도, 구주, 규슈, 시국, 사국, 시코쿠 이렇게 네 개를 기타 협정에 의해 결정되기는 주변의 소도에 한정하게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의 1949 9월 6일에 나온 문서에만 해도 대마도는 일본 땅이 아니었어요. 왜? 그 우리의 땅이니까 이제 반납해야 되니까. 그런데 11월 3일에 딱 뭐라고 나오냐면 본주, 그리고 혼슈, 북해도, 홋카이도, 규슈, 규주, 사국, 그리고 시코쿠, 이거랑 대마도를 포함한 1000개의 섬이라고 대마도가 여기 들어갑니다.
아니 왜 9월 6일에 나왔던 게 11월에는 왜 나와? 그쵸? 대마도가 왜 일본으로 넘어가는데? 이거는 만주국 얘기할 때 제가 얘기한 거 기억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제2차 대전 종전과 함께 우리 한민족에 반환되지 않고 일본에 귀속된 거는, 만주도 우리 한민족에게 반환되지 않고 중국에 귀속된 거는 일본과 미국의 731 부대 결과물을 일본이 갖기로 한 암약, 그리고 오키나와의 해병대 기지를 설립하면서 일왕을 비롯한 전범들을 면제해주는 이런 밀약, 이런 것들의 결과물인 거예요. 왜? 731 부대 그 결과물을 가지면서 그걸 다 이렇게 해주기로 했는데, 만약에 만주는 중국에 주면서 대마도는 반납해, 대마도는 한국한테 도로, 한민 도로 줘. 이러면 이게 안 맞잖아요, 균형이. 그럼 홋카이도도 아이누족한테 줘야 되고, 오키나와도 류큐족한테 줘야 되고, 이게 다 이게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유 그래 그냥 내가 메이지 때 가졌던 거 가져. 이렇게 돼서 대마도는 그냥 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 연합국과 일본의 짝짝꿍에 의해서 그런 거예요. 이거를 모를 리가 있나요? 이승만 초대 대통령이 1949년 1월 8일 연두 기자회견, 뭐 그 전에도 말씀하셨어요. 1945년 10월에도 기자회견 때 말씀하셨고, 하여간 이렇게 해서 약 60여 차례라고 그래요. 그거에 걸쳐서 수차 대마도 반환을 요구하셨어요. 이거는 그 영토 분쟁 지역이라고 선언하신 거랑 똑같은 거예요. 왜? 대마도 우리 땅이니까 내놔 그랬으니까. 뭐라 그러셨냐면, 한국은 정의가 영구적 평화를 유일한 기반이라는 굳건한 믿음으로 대마도의 영토적 지위에 완전한 검토를 요청한다. 역사적으로 이 섬은 한국의 영토였으니 일본에 의해 강제적 불법적으로 점령했다는 사실을 고려해 한국은 일본에게 대마도의 모든 권리, 호칭, 청구를 분명히 포기하고 그것을 한국에 돌려줄 것을 요청한다. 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연두 기자회견 때 이런 말씀을 하셨으니까, 자, 니네 우리 땅이니까 내놔. 결국 그거는 영토 분쟁 지역임을 선포하신 거죠. 그런데 이승만 정부 이후 이제 뭐 또 6.25 때 김일성이 밀고 내려오는 바람에 잠잠해지기 시작해서 그 이후로는 대마도 얘기는 아예 없어졌어요. 대마도 반납하라는 그런 정부 입장은 없어졌어요. 그렇지만 그게 없어진 건 아니죠. 왜? 정부가 아니면 나라의 주인이 정부가 아니에요. 나라의 주인은 백성이에요. 우리 백성들이 해야죠. 초대 이승만 대통령이 분명히 대마도 영토 반환을 요청을 했으니까 그 확실한 영토 분쟁 지역이에요. 그러려면 지리적으로 한반도에 가까워서 우리한테 내놔라 이런 식으로 주장할 게 아니라 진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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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에 의해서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그런 확실한 이론, 즉 영토 문화와 그 영토에 대한 주권을 주장하는 민족의 영토 문화를 비교해서 분석하면 이게 누구의 영토인지를 알 수 있는, 즉 그 영토 문화를 일정한 영토의 그 영토 문화와 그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사는 영토의 영토 문화를 비교해서 그게 일치한다면 그 문화 주권자는 일치하는 거잖아요. 근데 두 군데 다 일치할 수는 없거든요, 영토 문화가. 자, 대마도니까 대마도를 얘기하면 대마도에 대한 영토권을 우리가 주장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영토 문화랑 비교하면 돼. 우리 한반도 영토 문화랑. 그리고 일본은 일본 열도 영토 문화랑 비교하면 돼. 그럼 그 영토 문화가 우리 한반도랑 일치하면 우리 거고 일본 열도 문화랑 열도의 영토 문화랑 일치하면 일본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그거 한번 해보자. 그래서 문화영토론을 기반으로 해서 한번 누구 건지 한번 따져보자. 영토 문화를 기반으로 한 문화영토론에 의해서 그 누구 건지 한번 따져보자. 그래서 대마도 영토 문화의 이제 그 특징을 보면 물론 매장 문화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지명 문화, 지적 문화, 지도 문화가 대마도에는 참 두드러지는 영토 문화예요. 그럼 그 문화 한번 따져보자. 이렇게 해서 그 문화를 비교 분석해서 그 문화에 의해서 영토권자를 규명하면 되거든요. 그럼 먼저 매장 문화를 보면 대마도 고분이 현재까지 발견된 게 총 164개예요. 근데 이 대마도 고분도 그 처음 발견한 게 김광하라고 우리나라 사람이에요. 우리나라 사람이라기보다는 우리 한민족이에요. 우리 한민족인데 그때는 대마도에 우리 한민족이 많이 살고 있었을 때예요. 그래서 그때 초등학생이었던 국민학생이었던 소학교, 일본으로 말하면 소학교죠. 그 소학교 학생이 이걸 발견한 거예요, 고분을. 그래서 일본 그 학자들이 가서 이걸 다 이제 그 고분을 그 발굴을 한 거죠. 발굴을 했는데 옹관묘는 한 개. 일본의 고분은 고대 고분은 옹관묘가 두드러진 거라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토각묘가 한 개. 토각묘는 중국식이에요. 석총 한 개, 그리고 불명 18개. 그러니까 너무 이제 고분이 오래돼서 이게 옹관묘인지 토각묘인지 뭐 석관묘인지 뭔지 모르는 게 18개를 빼고는 전부가 나머지가 143개가 바로 상식 석관묘인 거예요. 우리 고분 양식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87.1%가 우리 고분 양식이야. 그 불명이라고 한 걸 18개를 제외하고 나면 무려 98%가 한민족의 고분 양식이에요. 그럼 여기서도 사실 얘기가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이미 얘기가 끝나는 건데, 그런데 그 고분의 현황 같은 거 그 위에 있죠. 그 위에 그 표에. 여기서도 사실 얘기가 끝나는 건데 거기에 껴묻게 된 유물은 더 기가 막힌 거예요. 뭐냐면 야요이 토기, 스에키, 뭐 하지키, 기메식 토기, 뭐 옥유물, 생동기 쭉쭉 내려와요. 거기서 중요한 건 빨간 표시한 옥유물이 무려 32개가 나와요. 그리고 옥유물이 32개가 나오고, 그리고 말 장신구가 나오는 거예요.
옥유물이 32개, 그리고 말 장신구가 나와요. 말 장신구가 나오는 건 뭐예요? 말을 키웠거나 혹은 말을 아끼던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말 장신구를 같이 묻어줬다는 거죠. 물론 옥도 뭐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대마도 고분 형식이 석관묘고 또 상식 석관묘라는 거에 대해서 일본에서 뭐라 그러냐. 우선 이제 일본이 그렇게 나왔다는 거 현황을 봤으니까 일본이 뭐라고 주장하는지 들어보자고요. 일본은 뭐라 그랬냐면 대마도에 돌이 많아서 그런 거다. 그래서 그 돌로 집도 졌다 옛날에. 당연히 뭐 옹관해기보다는 석관해기가 나으니까 석관한 거지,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대마도에서 그걸로 돌로 집을 졌다, 집을 덮기도 하고 뭐 어쩌고 하면서 돌로 집을 졌다 그러는데 일본 열도에는 돌로 그 지은 집이 하나도 없습니다. 돌로 지은 집은 차라리 우리나라 강원도 산간지방이나 충청북도 괴산, 경기도 성남시 창곡동 등지에서 볼 수 있는 양식으로 돌집은 물론 무덤 형식까지 일본 양식인 옹관이 아니라 우리 한민족의 고조선과 진국의 양식이라는 거예요. 그뿐이 아니에요. 아까 유물이 껴묻게 된 유물에서 말씀드렸는데 말방울이 출토된 것은 말을 아끼던 사람이 죽자 말의 장신구를 껴묻게 한 것이라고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야요기 후기 고분이니까 기원 100년에서 250년 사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시기에 왜는 말이 없었어요. 3세기에 기록된 삼국지에 보면 왜에는 소와 말이 없다라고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 왜 말을 전한 게 5세기 초에 백제가 아직기를 시켜서 양마 두 필을 보낸 기록이 최초거든요. 그럼 말도 없고 말이 무언지도 모르는 사람들은 왜, 즉 일본 사람들인데 왜인데 그때는 왜라고 부를 때니까 왜라 그런 거예요. 제가 비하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일본이라는 국호를 쓴 건 서기 670년 이후라 이때는 왜라고 불렀거든요. 그 왜 사람들이 대마도에 살았다면 아니 자기네 열도에도 없는 말을 어떻게 기억했어요? 그런데 똑같은 삼국지에 진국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진국, 즉 마한, 변한, 진한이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어요. 진국에는 소와 말을 타거나 부리는 것이 천을 짜듯이 보편적이다. 그러니까 진국에는 말이 있었어. 거기다가 같은 고분에서 출토된 관옥과 유리옥 같은 보석을 보면 말 장신구는 이 옥 유물과 같이 끼워묻기를 한 부를 가진 또 권력을 가진 집안이라 말을 키우면서 말을 타고 말을 같이 다니고 이런 집안이 아닐까. 그래서 옥 유물하고 같이 나왔다고 충분히 추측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설령 뭐 그런 집안이 아니더라도 말이 있었다는 것 자체는 진국에는 말이 있고 일본 열도에 말이 없는 거니까 진국에서 간 거잖아요. 그건 진국 사람들이 거기 살았던 거죠. 이 매장 문화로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일본 사람들 자기도 야요기에 접어들면서 조몬 말기에 그 구로카와 식톡이나 이런 거는 도래인, 즉 우리 한반도에서 넘어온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자기들도 인정을 해놓은 거예요. 거기다가 세형동검이 약간 나온다 그랬잖아요. 세형동검은 제가 만주 얘기할 때도 얘기했어요. 그거는 만주랑 한반도에서 대마도까지만 나오는 유물이다. 나나 서쪽에서도 그게 안 나온다. 산동반도에 조금 나오는 거 빼놓고, 산동반도는 우리가 거기 산동반도에 가서 뭐 좀 살았던 거는 여러분 개척하고 그랬던 거 다 아시니까 그 얘기는 또 오늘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 얘기는 빼더라도, 자기가 만주하고 한반도하고 대마도까지만 나오는 게 세형동검, 즉 비파형 동검이다라는 말씀 드렸어요. 야요기 전기부터 고분기까지 다양한 시기의 옥유물이 이렇게 또 나왔다는 건 그 시대에 일본 열도에서는 옥 가공 기술이 없었던 거예요. 그 삼국지에 그게 나와요. 일본에는 그런 게 없다. 그런데 한국 사람들, 진국 사람들, 우리 한민족은 무슨 옥을 가공하고 옥을 뭐 이렇게 하는 게 옷에 꿰매서 장식도 하고 귀에 달기도 하고 목에다 달기도 하고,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도 놀란 게 바로 우리의 옷 기술이, 옷 가공 기술이거든요. 그러니까 대마도에서 옥이 그렇게 많이 나오고 말 그게 나오고 이랬다는 거는 뭐 또 청동검이 그렇게 나온다는 거는 우리 진국 사람들이 건너가서 살았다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왜? 그 시대에 청동검을 수출했다고 보기에는 조금 그렇잖아요. 제가 만주에 대해서, 만주 얘기할 때도 규슈 국립박물관에서 있는 그 유물에 청동검을 딱 찍어서 한반도에서 건너온 양식이라고 자기네도 써놨다 그랬잖아요. 그게 바로 자기들도 이게 다르니까 분명히 다르거든요. 자, 이게 우리가 말하는 비파형 동검, 우리가 말하는 세형 동검은 이거고, 그 일본이나 중국에 있는 거는 바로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자루가 있는 동검. 그러니까 자기네도 이게 다른 걸 알거든요. 그러니까 딴 얘기 안 하고 그냥 한반도에서 건너온 양식이라고 그랬어요. 한반도에서 건너온 거라고는 안 그러고. 그런데 그 시대에 그러면 우리가 양식을 왜 전해줬겠어요? 그 시대 무기는, 그 시대 그 비파형 동검은 지금 최첨단 무기, 핵무기 이상의 최첨단 무기예요. 왜? 그때는 청동검 가지면 뭐 돌도끼 갖고 덤비는 사람 청동검으로 맞서 싸우는데 그 지겠어요? 그 최첨단 무기죠. 그런 최첨단 무기를 보편적으로 그렇게 많이 나온다. 보편적으로 껴묻게 돼 있다. 그러면 그거는 단순히 양식이 간 게 아니라 우리가 거기 살던 거죠. 그렇잖아요. 양식이 완전히 다르니까. 이 비파형 동검이랑 자루식 동검은 양식이 서로 완전히 다른 거니까 우리 민족이 거기 살았다고 보는 게 옳은 거죠. 자, 오늘 여기 매장무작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또 지명문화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